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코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 4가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중심이 되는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주면 몸의 안정성과 균형감각, 기초체력이 향상되고 허리 통증도 감소되는 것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모든 동작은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사용되는 코어 근육을 느끼시면서 천천히 정확하게 진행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curl up 동작 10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르게 누워서 무릎을 골반 넓이로 세워줍니다. 턱은 아래로 살짝 당겨주시고 어깨와 허리, 골반이 편안한 상태에서 양손으로 머리를 가볍게 받쳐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들어 올려주세요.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up. 이때 머리를 드는 느낌보다는 가슴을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배꼽은 쏙 집어넣고 복부를 수축시켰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up. 엉덩이도 들썩거리지 않도록 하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당겨서 복부 단단하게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up, 후. 마시고 척추는 계속 길어진다는 느낌, 그리고 갈비뼈가 배꼽과 가까워진다라는 느낌으로 가슴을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아홉, 마시고 돌아오고 마지막 10번째는 10초간 유지해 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와서 네, 잘하셨어요. 다음은 데드 버그 동작 10번 해보겠습니다. 바르게 누워서 다리는 무릎 각도 90도로 들어 올려주시고 양손도 앞으로 나란히 해서 엄지손가락을 위로 세우고 가볍게 주먹을 쥐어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팔과 오른다리를 동시에 쭉 뻗어줍니다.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오른팔과 왼다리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는 호흡에 허리로 바닥을 꾹 누르는 느낌으로 복부를 조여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이때 주의하실 점은 허리가 바닥에서 들리거나 꺾이지 않도록 합니다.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팔과 다리 쭉 뻗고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복부를 단단히 수축시켜 주세요. 마시고 허리를 바닥으로 꾹 누르는 느낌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후. 좋아요. 마시고 마지막 내쉬면서 후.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제자리에 팔과 다리 내려놓습니다. 다음 브릿지 동작 10번 진행하겠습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에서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반발자국 정도만 이동시켜 주세요. 양쪽 골반뼈와 무릎 중앙, 두 번째 발가락이 일직선으로 평행이 될 수 있도록 먼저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허리로 바닥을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꼬리뼈를 말아 올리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려줍니다. 양쪽 고관절을 평평하게 펴주시고 양쪽 어깨도 균일한 힘으로 바닥을 지지해주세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위에서부터 차례차례 엉덩이, 꼬리뼈까지 제자리로 내려놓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말아 올리는 느낌, 복부는 단단히 조여주시고 엉덩이와 허벅지 안쪽 근육도 조여주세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위에서부터 차례차례 바닥에 내려놓아 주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복부를 단단히 수축시켜 주시고 갈비뼈에서 고관절, 무릎까지 일직선으로 길어지는 느낌을 유지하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도 단단하게 조여주셨다가 내려올 때는 척추 위에서부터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의 힘을 이용해서 척추는 계속 길어지는 느낌, 골반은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무릎 사이도 벌어지지 않도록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이때 목이나 어깨 쪽에는 너무 힘이 들어가서 긴장되지 않도록 하시고 엉덩이와 허벅지 안쪽도 수축시켰다가 무릎 벌어지지 않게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는 계속 길어지는 느낌. 꼬리뼈는 제일 마지막에 닿았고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브릿지 동작은 엉덩이를 up시켜주고 허벅지 뒤쪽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복부의 힘을 이용해서 척추는 계속 길어지는 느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 돌아오고, 마지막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천천히 들어 올려서 복부, 엉덩이, 허벅지 안쪽 조이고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길어지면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세요. 자, 이번에는 엉덩이 스트레칭. 오른쪽 발목을 왼쪽 다리 위에 올려서 다리와 다리 사이에 오른손을 넣고 왼쪽 허벅지 뒤에서 깍지를 껴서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엉덩이는 너무 하늘 쪽으로 들어 올리지 마시고 허리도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당겨주시고 목이나 어깨 쪽으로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다리 바꿔서 왼쪽 발목을 오른다리 위에 뒤에서 깍지 껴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평소에 다리 저림이나 좌골신경통 또는 다리 부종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효과적인 동작이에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 자리 돌아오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플랭크 동작 20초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서 어깨 아래 팔꿈치가 오도록 하고 손 깍지를 끼워주세요. 다리는 골반 넓이에서 뒤로 쭉 뻗고 머리부터 등, 허리, 엉덩이, 발 뒤꿈치까지 몸 전체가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 이때 엉덩이가 너무 위로 솟아오르거나 허리가 아래로 휘지 않도록 복부의 힘으로 유지하세요. 호흡은 계속 연결하시고 복부를 납작하게 조여주시면서 엉덩이와 허벅지 안쪽도 조이는 느낌을 유지하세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엔 복부 스트레칭. 양손을 어깨 아래 가져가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척추를 길게 늘리는 느낌으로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뒤로 가져가셔서 베이비 스트레칭. 긴장되어 있던 등과 어깨를 이완시켜 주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일으켜 세워줍니다. 동작이 점차 익숙해지시면 횟수나 세트 수를 늘려서 운동 강도를 높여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